큐. 잊어야 하기에 가슴은 아파도 미련 없이 잊을래요. 사랑도 주고 눈물도 주고 떠나버린 그 사람을. 화이팅! 안녕하세요, News1 구독자 여러분. 트로트를 진심으로, 인간적으로, 개인적으로, 세계적으로 사랑하는 프린수찬 김수찬입니다. Go go! 미스터 트롯이란 저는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터닝 포인트? 앞서서 SNS에서 이렇게 언급했듯이 진짜 디딤돌이 된 것만은 확실한 것 같아요. 그 전에 나가기 전보다 확실히 많은 사랑을 받았고 팬카페 회원수도 많이 늘고 재미있었다라기보다는 조금 심각했던 에피소드인데, 그 제가 첫 정이란 무대를 할 때 원래 그 초반에 그 스카프가 날아가잖아요. 무대 뒤로 멋있게 잊어야 하기에 하면서 날아가는데, 원래 그 마지막 동작이 또 노래가 다 끝나고 그 갔던 스카프가 반대쪽에서 또 다시 제 손으로 날아옵니다. 그런 퍼포먼스가 있었는데 그 선을 제작진분이 너무 또 흥분한 나머지 밟으셨어요. 밟아가지고 그게 선이 좀 꼬여가지고 무대도 꼬일 뻔했는데 <laughs> 임기응변으로 그 가슴에 있던 그 행커집 꽃을 그거 마술 그 샵 가가지고 그것도 제가 너무 그냥 이뻐가지고 산 거거든요. 근데 그게 그렇게 요긴하게 쓸 줄 몰랐죠. 인사하는 꽃. 아쉬웠죠. 그거 스카프 만약에 다시 돌아오는 것까지 딱 보여드렸으면 아마 점수가 그래도 한 10점 정도 나오지 않았을까요? 빵점도 보셨겠네요. 빵점. 빵 CF 노리고 있어요. 제가 성격상 남들이 이게 좋아해 주시고 약간 잘 웃어주시고 저를 통해서 웃으시고 좀 행복함을 느끼시는 거에 좀 저는 만족감을 느껴요. 그래서 아마 가끔 생각해보면은 아, 내가 아마 가수를 안 했으면 뭘 했을까? 아마 뭐 레크레이션 강사나 개그맨이나. 맞아요. 더 어렸을 때는 막 별의별 거 다 되고 싶었죠. 완전 애기 때는. 저희 둘째 동생은 막 변기가 되고 싶다고, 편안하다고.
미스터트롯 내에서 보여드리지 못했던 그 이외의 것들을 보여드리고 싶고, 트로트에 대한 제 사랑은 찐이거든요. 그래서 트로트를 기반으로 한 뭐 다른 발라드나 뭐 성악이나 뭐 그런 좀 다양한 장르들을 뭐 기회가 주어진다면 도전해볼 생각이고요. 뭐 쉽게는 그냥 단독 콘서트에서도 그런 부분들을 좀 보여드릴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찬이사랑, 여왕님, 프린세스님들 저한테 정말 과분한 사랑 보내주고 계신데요. 그 사랑 제가 다 느끼고 있으니까요. 앞으로도 계속 아낌없는 사랑 진심으로, 인간적으로, 개인적으로, 세계적으로 부탁드리고 여러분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프린수찬, 김수찬이 되겠습니다. 화이팅!